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레이버 파티의 루이자 월 의원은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의 외교적 보이콧을 촉구하고 있으며 이는 이번 달 유럽 전역의 의원들도 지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백팔십 개 이상의 인권단체가 신장의 위구르족에 대한 탄압, 홍콩의 반민주적 행동, 남중국해 군사적 확장을 포함해 아시아 국가에서 진행 중인 인권 침해에 항의하면서 내년 이월 행사에 대한 보이콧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주요 서방 국가는 아직 올림픽 보이콧에 동의하지 않았으며 현재 대부분이 코비드 나인틴에 감염된 도쿄에서 열리는 하계 올림픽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이 문제는 해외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주 유럽의회가 외교관들이 올림픽을 보이콧할 것을 요구하는 구속력이 없는 동의안에 찬성 투표를 했을 때 주목을 받았습니다. 다른 나라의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뉴질랜드는 아직 공식적으로 문제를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나나이아 마우타 외무부 장관은 올림픽에 대해 브리핑을 받거나 중국 측과 잠재적 보이콧에 대해 논의하지 않았으며 외교통상부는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Westpac의 수석 경제학자 대행은 적은 금리의 인상이 집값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담보대출 한도와 현재의 세금 변화가 투자자들의 수요를 어느 정도 냉각시켰고 지금까지의 증거로 실소유자들이 냉각된 투자자의 자리를 차지해 주택을 구매할 것임을 시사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기준금리 인상 전망이 예견되면서 이러한 상황은 주택담보대출 금리, 특히 인기 있는 일 년 및 이 년 고정금리가 최저치에서 상승하기 시작하면 바뀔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Westpac은 향후 몇 달 동안 주택가격 상승률이 계속 둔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지만 올해 말까지는 연간 가격 상승률이 약 십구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합니다. 주택 옥션 활동은 칠월 초순에도 견고한 모습을 보였으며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이 모니터링한 옥션에서 나온 부동산의 삼분의 이가 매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칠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은 이백칠십 채의 주거용 부동산의 옥션 결과를 모니터링했는데 이 중 백칠십칠 채가 매매됐으며 총 판매율은 육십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유월 이십육일에서 칠월 이일에는 거의 칠십삼 퍼센트에 가까운 판매율을 보였고 지금은 오 주 연속 육십 퍼센트를 웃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퍼센트를 밑돌았던 것은 오십육 퍼센트였던 오월 이십구일과 유월 사일이었습니다.
인포메트릭스 브래드 윌슨 수석학자는 에이엠쇼에서 경제가 호황을 누리고 있지만 키위들은 가계비 상승을 보게 되며 높은 인플레이션이 경제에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생활비가 훨씬 더 비싸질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생활비가 훨씬 더 들고 식품 가격, 휘발유 가격, 임대료, 전기 등 모든 것이 경제에 쏟아지는 엄청난 돈으로 인해 상승하고 있다면서 정부는 유월과 구월 분기에 인플레이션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은 유월 분기 소비자 물가지수가 경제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높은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하고 연간 인플레이션이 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해 십 년 만에 최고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높은 물가 상승률이지만 지에스티의 일회성 상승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정상적인 인플레이션으로 표현될 수 있는 것으로 볼 때 유월 분기 이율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실제로 가장 높은 것입니다. 에이엔젠의 마일즈 워크맨 수석 경제학자 핀 로빈스저는 강한 인플레이션 수치는 경제가 위험할 정도로 과열될 위험에 처해 있기 때문에 팔월에 기준금리를 인상할 필요가 있다는 견해를 절대적으로 확인시켜준다고 말했습니다. 와인 거대 기업 Villa Maria를 소유한 회사가 은행가들에게 이억 천이백만 달러의 빚을 지고 있다고 최초로 재산관리인 보고서에서 밝혀졌습니다. 로보뱅크와 에이엔젯은 오월에 칼리버 파트너스 지주회사인 에프에프더블유엘을 재산관리인으로 임명했습니다. Villa Maria의 지분을 인수하려는 회사들로는 프랑스 음료 대기업 퍼노드 리카드, 호주 와인 회사 에콜레이드 와인즈, 미국 음료 회사인 컨스텔레이션 브랜즈가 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구 원 구십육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칠 원 구십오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구십일 원 구십칠 전입니다.